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은 마야로 이제 이런 것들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용의 영상의 우선 preview 형식으로요. 이렇게 와인잔 형태의 모양이 있고 그 와인잔에 액체를 쏟아놓고 이 컵을 이렇게 돌려가면 여기 있는 이 액체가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와서 이렇게 쏟아지는 그런 효과를 간단하게 표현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해도 이제 마야라고 하는 툴을 이용하게 되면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마야라고 하는 툴이 이제 모델링도 할 수 있고 애니메이션도 할 수 있고 Fx 할 수 있는 이게 통합 툴이다 보니까, 통합 3D 툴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모델링, 애니메이션 다 포함하고 있는 상태가 되게 되겠고요. 마야 내에서 이런 것들도 다 표현을 할 수 있다라고 보여드리는 부분입니다. 만약에 이걸 이제 렌더링을 하게 되면 어떻게 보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이거만으로는 액체 효과를 낼 수가 없으니까 여기는 액체의 재질감이나 이 유리의 유리 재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다 효과적으로 표현이 돼야지 좀 더 액체의 느낌이 만들어지겠죠. 그런 것들도 포함을 해서 렌더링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들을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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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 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이렇게 간단하게 preview 형식으로 만들어 봤고요. 이 다음 영상부터는 실제로 이걸 제작하는 방식에 대한 걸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 모양이 안 나올 수는 있습니다. 뭐 이걸 영상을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아니고 다시 처음부터 다른 형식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할 거니까요. 좀 다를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. 아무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뭐 도움이 될 건 딱히 없지만 도움이 혹시라도 되고 이 영상이 좋아하신다라고 하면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. 혹시라도 질문이 있으시면 뭐 여기서 질문이 애매하지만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수고하셨습니다.